또 한 명의 불펜 투수가 에프에이 시장에서 사라졌다는 소식입니다. 뉴욕 메츠가 데빈 윌리엄스와 삼 년 오천백만 달러 계약에 합의했다고 전해졌는데요. 다만 천오백만 달러의 이연 지급이 포함되어 있어서 실제 가치는 조금 낮아지는 구조라고 합니다. 윌리엄스는 육백만 달러의 계약금을 받게 되고 이는 이백만 달러씩 나누어 지급될 예정입니다. 매년 천오백만 달러의 연봉 중 오백만 달러가 이연되며 트레이드될 경우 백만 달러의 보너스 조항도 포함됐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실연봉이 사천오백만 달러인지 알았는데 따로 육백만 달러의 계약금을 만든 이유가 계약금은 혹시라도 이천이십칠 년에 직장 폐사가 발생해도 지급되지만 연봉은 경기 취소 시 지급되지 않는 점 때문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대단들 하죠. 윌리엄스는 이천십삼 년 밀워키 이 라운드 지명자로 출발했지만 선발 투수로서 마이너리그에서 긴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다 이천십구 년 불펜으로 전향한 뒤 급격히 성장하면서 더블 에이에서 메이저리그까지 단숨에 올라왔고요. 이천이십 년 단축 시즌에서는 이십칠 이닝 동안 평균 자책 영 점 삼삼이라는 압도적인 성적을 기록하며 내셔널리그 신인상과 불펜상을 모두 거머쥡니다. 이후에는 조시 헤이더와 함께 엠엘비 최고의 백핸드 콤비로 활약했고요. 당시 밀워키 프런트를 이끌던 사람이 바로 현재 메츠의 데이비드 스턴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헤이더가 샌디에고로 트레이드된 이후에는 마무리 역할을 맡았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사십 번의 세이브 기회 중 서른여섯 개를 성공시키며 커리어 두 번째 불펜상을 수상하게 됩니다. 첫 네 시즌 동안 그는 평균 자책 일 점 칠오, 삼진율 사십 점 오 퍼센트라는 경이로운 기록을 남겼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을 앞두고는 현역 최고 불펜 투수라는 평가까지 따라 붙었는데요. 하지만 스프링 캠프에서 등 쪽 스트레스 골절 두 개가 발견되며 시즌 시작을 늦출 수밖에 없었습니다. 복귀는 트레이드 데드라인 직전이었지만 복귀 후에는 예전처럼 강력한 구위를 다시 보여줬고요. 정규 시즌에서는 이십일과 삼분의 이 이닝 동안 단 삼 점만 허용했지만 와일드카드 시리즈 마지막 경기에서 피트 알론소에게 역전 홈런을 내주며 시즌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이 경기가 결국 밀워키에서의 마지막 등판이 됐고요. 양키스가 윌리엄스를 트레이드를 통해 영입하며 탑텐 불펜 투수급 전력으로 평가했지만 시즌 초반 성적은 기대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뉴욕 합류 후 여러 차례 멀티 실점을 허용하며 흔들렸고 사월 말 마무리 자리에서 내려온 뒤 오월 초까지 부진이 이어지다가 점차 안정감을 회복해 유월 초에는 다시 마무리 역할을 맡게 됩니다.
윌리엄스는 올스타 브레이크 전까지는 좋은 흐름을 이어갔지만 후반기 초반 아홉 경기 중 일곱 경기 실점으로 다시 흔들렸고 팀이 데이빗 베드나를 데려오면서 결국 마무리 보직에서도 밀려납니다. 그럼에도 후반부와 포스트 시즌에서는 셋업으로 사 이닝 무실점을 기록하며 맡은 역할은 확실히 수행하기는 했지만 최종 이알에이는 사 점 칠구, 데뷔 후 가장 아쉬운 수준에 가까운 기록으로 시즌을 마쳤습니다. 하지만 메츠는 이런 이알에이가 단순한 운의 문제일 수 있다고 판단했을까요? 특히 득점권 상황에서 상대 타자의 바빕이 삼 할 삼 푼 구 리까지 치솟았는데 이는 그의 커리어에서 가장 높은 수치였습니다. 덕분에 잔루 처리에 어려움을 겪었지만 삼진 능력 자체는 여전히 리그 정상급입니다. 삼진율은 삼십사 점 칠 퍼센트, 스윙 스트라이크율은 십육 점 팔 퍼센트로 각각 불펜 투수 중 상위권을 유지했습니다. 윌리엄스는 최근 몇 시즌 동안 패스트볼과 독특한 airbender 체인지업을 비슷한 비율로 던지고 있는데 이 체인지업이야말로 그의 상징 같은 구종입니다. 엠엘비 어떤 투수의 변화구와도 다른 무브먼트를 보이고 풀시즌 기준으로 항상 상대 타자의 타율을 이 할 아래로 묶어왔죠. 이런 부분 덕분에 여러 팀들이 그를 buy low 후보로 유력하게 바라봤습니다. 만약 지난 시즌에도 이알에이 이 점 영영 미만을 유지했다면 일억 달러도 노려볼 수 있었지만 그래도 이번 계약 규모는 여전히 상위권 불펜 투수에게 주어지는 금액입니다. 최근 몇 년간 로버트 수아레즈, 리암 핸드릭스, 라이셀 이글레시아스 등이 사천육백만에서 오천팔백만 달러 사이에서 계약을 맺었고 윌리엄스도 이 범주에 들어갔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 팀들은 구위와 헛스윙 유도 능력을 이알에이보다 더 중요하게 보는 경향이 강해지고 있는데요. 딜런 시즈도 지난 시즌 사 점 오오 이알에이였지만 블루제이스와 칠 년 계약을 맺었고 라이언 헬슬리도 메츠에서의 부진에도 불구하고 오리올스가 이 년간 연 천사백만 달러 계약을 제시했으니까요. 이런 흐름 속에서 양키스는 윌리엄스 측과 연락은 유지했지만 결국 이천이백만 달러의 qualifying offer는 제시하지 않았습니다. 양키스는 사실상 그 금액을 지불할 가치가 없다고 판단했다고 봐야 할 것 같네요. 그에 반해 메츠는 윌리엄스가 뉴욕에서도 충분히 성공할 수 있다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현재로서는 마무리로 기용될 전망이고 카를로스 멘도사의 불펜에서 핵심 역할을 맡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메츠가 여전히 에드윈 디아즈 복귀를 고민 중이라 디아즈가 돌아온다면 셋업으로 이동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반대로 디아즈와 결별할 경우에는 윌리엄스 앞에서 팔 회를 맡아줄 우완 불펜 보강이 필수로 보이고요. 현재 메츠의 이천이십육 시즌 예상 payroll과 사치세 기준 금액은 약 이억 칠천칠백만에서 이억 팔천만 달러 사이로 분석되는데요. 선발 보강이나 불펜, 일루 혹은 코너 외야 보강까지 고려하면 최종적으로 삼억 사백만 달러를 넘길 공산도 있는데요.
지금은 사치세 이 단계 바로 아래이지만 이 구간에서는 이억 육천사백만에서 이억 팔천사백만 달러 사이 초과분의 육십이 퍼센트 세금이 적용됩니다. 윌리엄스 계약은 순현재가치 계산 기준으로 약 팔백만에서 천만 달러의 추가 세금으로 이어지는 셈입니다. 만약 그 다음 구간인 이억 팔천사백만에서 삼억 사백만 달러를 넘어가면 세율은 구십오 퍼센트가 되고 삼억 사백만 달러를 초과하면 백십 퍼센트까지 세율이 올라가게 되고요. 아무튼 최근 불펜 투수들에 대한 수요가 다른 포지션보다 빠르게 늘어나면서 각 구단이 남은 불펜 자원을 둘러싸고 더 치열한 영입 경쟁을 벌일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토론토가 관심을 보였던 핏 페어뱅크스 영입전에 디트로이트까지 뛰어들었다고 하는데 이 흐름이라면 윈터 미팅 전에 예상보다 더 많은 영입 소식이 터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마지막으로 토론토가 오늘 딜란 시즈와의 계약을 공식화했습니다. 이와 관련한 공식 기자회견은 다음 주 올랜도에서 있을 윈터 미팅에서 열릴 것이라고 합니다. 또한 선발 투수를 추가할 가능성도 열어놓고 있다는 보도도 있어 또 무슨 좋은 소식이 있을 것 같네요.